SSG랜더스 대 한화이글스의 시즌 6차전 주중 3연전의 마지막 경기입니다. 최인호와 이진영의 1, 2번입니다. 페라자, 노시환, 안치홍의 3, 4, 5번, 6번은 김태연이 뒤를 받칩니다. 오늘은 리그 최고의 에이스이자 각 팀의 왼손 에이스 계보를 잇는 후계자들의 맞대결입니다. 류현진의 후계자, 이글스의 황태자, 황준서 선발 투수입니다. 최지훈과 박성한의 1, 2번 변동을 줬습니다. 최정, 한유섬, 에레디아의 3, 4, 5번, 6번 고명준 선수가 뒤를 받칩니다. 김광현의 후계자, 빛나는 원석, SSG랜더스의 선발 투수 오원석, 승리로 팬들을 으쓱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2구째 외야 쪽으로 보냈습니다. 중견수 앞쪽으로, 중견수 앞쪽으로 떨어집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자, 방망이 뭐 끝에 맞아도 안타가 되는.
딱 하는 소리. 중견수 뒤로 출발합니다. 워닝 트랙 근처 중견수 잡지 못하고 담장을 때립니다. 에레디아는 뜁니다. 3루에서 멈춥니다. 3루와 2루에 자리하는 SSG랜더스입니다. 첫 타석 득점권 주자 2명입니다. 때렸습니다. 자, 황준서 맞고 굴절. 침착하게 넥스트 플레이를 해냅니다. 주자들은 그대로 있습니다. 황준서 선수는 반면 보시죠. 정말 반사적으로 막았습니다.
자, <laughs> 야, 엄청난 반사신경이죠.
자, 그리고 넥스트 플레이 침착하게 송구까지. 원볼 원 스트라이크. 3구째를 밀어 때립니다. 땅볼 빠져나가면서 오른쪽에 적시타. 한 명의 주자 그리고 두 명의 주자를 홈까지 불러들입니다. 랜더스의 선취점이 만들어집니다.
역시 엄청나게 좋은 컨택입니다. 지금도 힘들이지 않고 뭐
1&2에서 주자 1루, 주자는 뛰었습니다. 그리고 때립니다. 배트 끝에 걸린 타구는 야수들 모여듭니다. 우익수 페라자가 잡습니다. 자, 최지훈이 이번에는 초구부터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2구 높은 볼을 밀어냈습니다. 2사 1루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 뛰었고 바깥쪽 스윙, 배트가 돌아갔습니다. 낫아웃 상황, 태그는 실패, 1루 송구. 오우!
자, 높았죠.
자, 이렇게 아웃카운트 어렵지만 일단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선두타자 노시환입니다. 지켜봤던 노시환 한 복판의 스트라이크입니다. 143. 실했던 노시환의 결과이기도 합니다. 2&2에서 이번에는 첫 번째 안타를 때려내고 있습니다.
이 소리를 들었나 봐요. <laughs> 자, 홈런이 아닌 첫 안타를 기록합니다.
2할 7푼 1리까지. 2구째 스윙. 노볼 투 스트라이크. 바깥쪽 스윙. 삼진 물러납니다.
완벽한 체인지업입니다.
이 바깥쪽 지금 배트와 공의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났거든요.
그렇죠.
예.
분명히 안쪽.
3구째 처음으로 배트를 냈고 파울입니다.
근데 뒷무릎은 쉽게 잘 안 맞거든요. 뒤쪽 무릎에 맞았죠.
예.
자, 김태연이 태연하게 골라냅니다. 걸어나갑니다.
자, 스리볼
초구 볼이 앞으로 튀었습니다. 3루와 2루까지 동점 주자들이 득점권으로 이어집니다. 볼투 카운트. 황영묵이 밀어냈고 땅볼. 자, 3루와 홈 사이에 런다운에 걸립니다. 몰고 갑니다. 자, 2루자가 3루까지 갔고 타자주 2루까지 가면서 노시환이 태그아웃으로 물러나고 있습니다. 2루 박상원 선수의 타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상원이 때렸고 센터 쪽 빠져나가진 않았습니다. 한 점 들어왔습니다. 3루 그러나 런다운에 걸립니다. 한 점 들어왔고 투아웃 상황 황영묵이 걸렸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다시 한번 살려 합니다. 이 간절함 그러나 아웃카운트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입니다. 오우,
굉장히 중요한 상황입니다.
2구째를 때렸고 땅볼 2루수 건져냅니다. 2루 거쳐 1루 1루 세이프입니다. 엄청난 수비 막아섭니다.
자살까지 이루어지기에는 굉장히 어려운 자세에서 포구가 됐고 아웃카운트 하나를 완벽하게 잡아냈습니다. 네, 지금 정확히 가더라도 1루에서는 세이프 타이밍이죠.
주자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뜁니다. 쏩니다. 2루 승부 2루에 태그 2루 세이프. 힘껏 밀어냈습니다. 이 타구는 크게 오른쪽 오른쪽 우익수 잡아냅니다. 큼지막한 뜬공이 잡히면서 일단 2루자 3루까지 갑니다. 투아웃 됩니다. 투 스트라이크 카운트. 요나단 페라자 오원석의 공을 받아 때립니다. 쭉 뻗어갑니다. 담장 담장 바깥에 넘어갑니다.
지금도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바깥쪽으로 승부였는데 다시 한번 가운데 몰렸어요. 이번에는 타이밍이 늦지 않고 좌중간 담장을 넘어갑니다.
한화이글스 팬들이 기다렸던 페라자 이글스. 자, 이 타구가 역전 투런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오원석 이지영 배터리가 지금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기습적으로 바깥쪽 빠른 볼 승부를 했는데 다시 가운데 몰렸어요.
자, 페라자의 한 방이 3대2 한화이글스의 리드를 가져옵니다.
자, 엄청난 한 방이 나왔습니다.
자, 엄청난 이 타구 스피드와 스윙 스피드가 만났고요.
그렇죠. 지금 빠른 볼의 타이밍이 늦었기 때문에 기습적으로 바깥쪽 빠른 볼 선택을 한 거거든요.
인생의 기쁨을 벌써부터 만끽하는 <laughs> 자, 어린 팬이었습니다. 에레디아의 빠른 타구를 3루간을 뽑아내는 왼쪽의 안타.
자, 에레디아 선수가 또 역전이 되자마자 다시 한번 또 선두타자 출루를 해줍니다.
고명준 선수의 타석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리고 낮게 첫 번째 삼진을 뽑아내고 있는 황준서 투수입니다.
걸리면서 엄영준 선수를 돌려 세웁니다.
자, 하재훈 뜁니다. 쏩니다. 2루 승부 2루에 세이프입니다. 2루 세이프. 허를 찔렀지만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2-2. 자, 그리고 배트 끝쪽에 걸렸습니다. 약간은 애매한 코스일 수 있습니다. 우익수 페라자 잡아내고 있습니다. 페라자 2루 오우 송구가 빠져나갑니다. 자, 에레디아가 3루까지 3루에 들어갑니다.
다시 한번 포크볼이죠.
밀어냅니다. 이지영의 컨택 땅볼 2루수가 막아놓고 이닝을 끝내고 있습니다. 잔루는 주자 3루. 다시 한번 유리한 카운트의 오원석입니다. 1-2. 툭 갖다 때립니다. 땅볼이 힘없이 2루 쪽. 자, 더듬습니다. 1루에 살아나갑니다. 좋은 수비를 보여줬던 안상현이 흔들립니다.
자, 오늘 안상현 선수
김태현 힘껏 때렸습니다. 중견수 그러나 뒤쪽으로 잡아내고 있습니다. 랜더스의 중견수 최지훈입니다. 풀카운트. 주자 뛰었고 황영묵이 때렸습니다. 밀어내 타고 느리게 땅볼 3루수 1루에. 자, 일단은 안치홍 선수의 위치는 2루까지 한 베이스 옮겨집니다.
역시 최정 선수가 느리고 까다로운 타구를 안전하게 처리하죠.
5구째 바깥쪽 벗어나면서 박상원 볼넷. 원투에서 밀어냈고 왼쪽 떨어진 안타. 자, 3루를 돌았고 에레디아의 송구가 홈으로 홈에서 와우.
자, 지금 뭐 다이렉트로 바로 전달이 됐습니다.
자, 오늘도 에레디아가 주자를 저격합니다.
자, 지금 승부 나오죠.
자, 이 상황에서 한 번에
자, 스텝을 보시면 정석입니다.
자, 이 장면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내려오면서 발과 몸에 닿은 태그. 오. 자, 결과 나옵니다. 오, 원심 그대로 아웃입니다.
자, 하하. 있어요.
그렇죠. 어제는 또 원바운드, 오늘은 다이렉트로 송구를 이어줬습니다. 그리고 안타가 이어지는 순간입니다. 선두 타자가 살아나가는 SSG랜더스 안상현의 안타.
자, 노시환 선수는 잔디 한참 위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그러네요. 자, 다시 한번 번트 시도. 파울입니다.
지금 못 던지잖아요. 지금 빠른 공으로 가잖아요.
자, 그리고 뛰었고 2루까지 헤드퍼스트 슬라이딩 들어갑니다. 최지훈이 밀어냈고 왼쪽에 짧게 떨어집니다. 자, 3루에서 멈춤 지시. 일단 멈춥니다. 세 번째 타석.
다시 한번 또 빠른 공 승부 들어가죠.
2-2. 빠른 공 때렸고 땅볼. 자, 2루 거쳐서 1루까지 1루에 아웃입니다. 1루에서 아웃.
자, 지금 뭐 한 점 주긴 했지만 글러브에 다시 한번 공을 맞춰내면서 병살로 연결을 했습니다.
때렸습니다. 최정 선수의 타구가 뻗어갑니다. 깊숙이 날아갔고 좌중간을 가르고 있습니다. 최정의 장타가 나오면서 투아웃 이후에 주자 2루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역시 최정 선수는 알다가도 모릅니다.
중요한 볼카운트가 됐습니다. 3-2 풀카운트. 99구째 높게. 자, 그리고 한유섬 선수가 골라냅니다. 후에 여기까지 마운드를 지켰던 이글스의 황준서 선수였습니다. 장민재 선수가 이어받은 한화이글스의 마운드입니다. 자, 모든 공을 때려내는 타자 에레디아. 중요한 대결. 풀카운트 밀어냈습니다. 이 타구 출발합니다. 오른쪽 우익수 페라자가 기다립니다. 잡아냅니다. 모두 들었습니다. <laughs> 3볼. 오, 스트레이트 볼넷이 됩니다. SSG랜더스도 똑같이 5회 불펜 가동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SSG랜더스는 왼손 베테랑 고효준 선수를 올렸습니다. 이진영 높게 5구째를 골라냅니다. 그리고 볼넷 2-2의 카운트입니다. 때렸고 땅볼 깊숙하게 유격수 끌어냈고 3루, 3루에서 아웃입니다. 승부 이어집니다. 노시환이 때렸습니다. 이 타구는 중견수 잡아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2루 강하게 3구째 외야 쪽으로 뛰어보냈습니다. 중견수가 따라붙습니다. 오른쪽 최지훈. 이 이닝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최지훈 선수가 잡아내고 있습니다. 때렸습니다. 깊은 위치 유격수 백핸드 떨어뜨려 놓고 1루 살아나갑니다.
자, 강한 타구였고 지금 바운드를 황영묵 선수가 잘 맞추질 못했죠.
2구째를 밀어냈습니다. 약간 밀린 타구입니다. 오른쪽 내려옵니다. 애매한 위치 떨어집니다. 이 타구 안타. 자, 페라자의 강한 송구보다 빠르게 도착하는 오태곤. 이지영 2구째 번트. 자, 번트를 떨어뜨렸고 3루, 3루에서 쐈지만 세이프.
자, 다시 한번 오태곤 선수가 또 3루에서 세이브 됩니다.
이충호 선수로 마운드를 교체한 한화 이글스입니다. 추신수입니다. 높게 스트레이트 볼넷 4대3의 스코어로 한 점을 앞서갑니다. 밀려 들어옵니다. 스윙 이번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위력. 자, 그리고 스윙 배트가 나오면서 삼진 물러나고 있습니다.
자,
3구 박성환의 컨택 땅볼 건져냅니다. 홈 선택 그리고 1루 송구 높게. 자, 건져냅니다만 1루에서는 자, 세이프입니다.
지금은 그랬으면은 주자가 지금 싹쓸이입니다.
경기가 좀 위험해질 수 있는 상황입니다.
모든 주자가 들어올 뻔했죠. 이렇게 빠르게 백업을 올 수가 있나요?
이도윤.
<laughs> 송구를 점프해서 백업으로 잡아냅니다.
한화이글스 이민우 선수로 마운드 다시 한번 교체합니다. 바뀐 투수 이민우. 최정이 때렸습니다. 땅볼 타구. 자, 유격수 막아놓고 강하게 2루 1에서 아웃.
자, 다시 한번 또 엄청난 수비가 나왔습니다.
이번엔 한화이글스 쪽에서 엄청난 수비가 나옵니다. 할 수는 없는 상황이었고 다만 누가 빨랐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렇죠. 정말 어렵네요.
와, 오, 아웃입니다.
자, 엄청난 수비로 위기를 벗어납니다.
이론 카드를 꺼낸 SSG 랜더스입니다. 자, 정은원의 타석 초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이글스의 대타 정은원 스윙! 그러나 따라가면서 삼진으로 물러나는 정은원 선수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뭐 스트라이크 좀 몸쪽에서 바깥쪽으로 떨어지죠.
밀어냈습니다. 높게 뻗어가는 타구는 좌익수가 기다립니다. 에레디아 워닝 트랙 앞에서 잡아냅니다. 투아웃. 밀어냈습니다. 박상원의 타구 오른쪽으로 출발합니다. 깊숙한 뜬공 우익수 잡아내고 있습니다. 힘 대 힘의 대결. 이로운 선수가 잡아내면서 세 타자를 가볍게 가볍게 막아섭니다. 조병현 선수가 이어받은 마운드입니다. 2구째 3구 바깥쪽 움찔했는데 스트라이크입니다. 그리고 승부 들어갑니다. 풀카운트. 그리고 움찔 멈춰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자, 몸쪽에 높은 코스에 투구가 됐습니다.
공이 있었기 때문에
포크볼이 높게 몸쪽으로 떨어졌죠.
그리고 이 승부는 풀카운트가 됐습니다. 조병현 대 안치홍. 풀카운트 걷어냈고 배트 끝에 걸렸습니다. 천천히 따라 붙습니다. 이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우익수 앞에서 이루수가 처리해내고 있습니다. 한화이글스는 주현상 선수가 오랜만에 마운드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타이밍을 뺏어냅니다. 배트 끝에 걸렸고 이루수 뒤쪽으로 물러나면서 확실한 표시랍니다. 그리고 잡아냅니다. 땅볼 유격수 뒤로 물러나며 잡습니다. 길게 던집니다. 1루에 살아 들어갑니다. 2구를 밀어냅니다. 에레디아 와
자, <laughs>
3구 2타구 점프 잡아냅니다. 독수리처럼 날아올랐던 황영묵의 캐치. 이렇게 세 번째 아웃카운트가 되고 있습니다. SSG 랜더스의 마운드 문승원으로 이어집니다. 한 점차 오늘도 마침표 찍기에 도전하는 문승원 선수입니다. 자, 이닝의 첫 타자 중요한 승부입니다. 3볼 1 스트라이크입니다. 정은원이 받아 때립니다. 이 타구 우중간에 떨어집니다. 자, 이 타구의 깊숙한 위치 1루 밟고 2루까지 2루 밟고 3루 가지 않습니다. 정은원의 2루타가 나옵니다.
자, 지금은 뭐 3루를 막는 SSG 수비도.
오, 번트를 찍듯이 때려 했는데
자, 지금은 방망이가 나왔다가 들어갔죠.
네, 황영묵입니다. 자, 번트를 냈습니다. 그리고 파울. 스윙! 바깥쪽에 따라가며 삼진. 원 스트라이크 카운트. 2구째를 때렸고 높게 떠 올랐습니다. 파울 지역 1루수 쫓아갑니다. 기다렸고 잡아내면서 투아웃. 2-1입니다. 때렸고 오른쪽 땅볼 2루수가 막아놓고 세 번째 경기의 시리즈의 마지막 아웃 카운트.
잘 맞은 타구가 또 2루수 정면으로 향합니다.
자, 이렇게 한 점차 승부로 두 팀의 이번 시리즈는 막을 내립니다. 2승 1패로 SSG랜더스가 위닝 시리즈를 가져갑니다.